안녕하세요, 잇섭입니다. 오늘은 저의 첫 번째 오프라인 팬미팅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아직까지는 쩌리인데 오프라인 팬미팅을 한 구독자 오십만, 백만 정도 되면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제가 소속된 이제 CJ ENM 다이아 티비와 함께 팔월 십팔일에서 십구일까지 진행되는 다이아 페스티벌 이공일팔 고척 스카이돔에서 함께 진행하게 되었죠. 근데 이것도 제 혼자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약간 저는 아이티 쪽에 언박싱 고인물이라면 테크와 게임에서 유명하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디몽크님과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저와 디몽크님이 진행하는 것은 팔월 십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총 사십 분간 진행하게 됩니다. 그냥 단순한 팬미팅도 좋지만 이벤트를 또 준비했습니다. 총 한 이백오십만 원치를 준비하려고 해요. 아직까지 상품을 정하진 않았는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좀 통 크게 스마트폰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. 그때면 이제 갤럭시 노트 나인이 출시되기 때문에 갤럭시 노트 나인을 드리고 싶은데 또 그때는 사전 판매 기간이에요. 그래서 노트 나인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제 생각으로는 갤럭시 에스 나인과 뭐 갤럭시 A 같은 시리즈 두 개, 혹은 갤럭시 에스 나인 두 대와 뭐 중가형 스마트폰 한 대에서 총 뭐 세 대 정도 이렇게 드릴까 싶어요. 이벤트도 뭐 택배로 뭐 퀵으로 발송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또 줘야 제맛이죠. 아무튼 이 다이아 페스티벌은 티켓베이에서 미리 티켓을 구입해야 돼요. 물론 현장에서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미리 예매를 하는 게 더 좋을 거예요. 그리고 또 제가 이 다이아 페스티벌 티켓을 총 열 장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꼭 다이아 페스티벌에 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이 밑에 영상 밑에 있는 설문지에 양식을 적어주시면 제가 팔월 십일까지 총 열 분을 뽑아서 티켓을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팔월 십팔일에 진행되는 저의 첫 오프라인 팬미팅 그리고 다이아 페스티벌 고척 스카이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처음으로 구독자분들을 제대로 좀 뵙는 거라서 좀 신기하네요. 게다가 또 이제 다이아 티비에 소속된 이제 대기업 큰 크리에이터분들과 함께 저도 진행을 하니까요.